경매번호 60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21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모결핵 검사, 버짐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6번 매수인에게 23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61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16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모결핵 검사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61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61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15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6번 매수인에게 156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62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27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모결핵 검사, 앞 발굽 확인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5번 매수인에게 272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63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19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번 매수인에게 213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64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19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6번 매수인에게 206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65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170만원, 특이사항으로 발확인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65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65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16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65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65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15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16번 매수인에게 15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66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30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0번 매수인에게 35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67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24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4번 27번 매수인님 동일 가격입니다. 24번 27번 매수인님 동일 가격입니다. 동일 가격 입찰자만 재경매하겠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4번 매수인에게 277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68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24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, 발확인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4번 매수인에게 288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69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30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2번 매수인에게 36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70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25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6번 매수인에게 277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71번 결장입니다. 경매번호 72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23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, 발확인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6번 매수인에게 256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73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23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5번 매수인에게 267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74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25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2번 매수인에게 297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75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송아지 최저가 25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, 발확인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2번 매수인에게 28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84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수송아지 최저가 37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, 발확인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2번 매수인에게 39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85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수송아지 최저가 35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2번 매수인에게 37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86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수송아지 최저가 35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6번 94번 매수인님 동일 가격입니다. 26번 94번 매수인님 동일 가격입니다. 동일 가격 입찰자만 재경매하겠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6번 매수인에게 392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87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수송아지 최저가 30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, 버짐, 발확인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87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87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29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24번 매수인에게 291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88번 결장입니다. 경매번호 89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수송아지 최저가 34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4번 매수인에게 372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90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수송아지 최저가 330만원, 특이사항으로 목열액 검사, 옆구리 새치, 버짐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7번 매수인에게 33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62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00만원, 특이사항으로 난포구, 눈확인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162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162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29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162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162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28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경매번호 162번 유찰입니다. 다음 출품 후 경매 진행합니다. 경매번호 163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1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2번 매수인에게 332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64번 결장입니다. 경매번호 165번 결장입니다. 경매번호 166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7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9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9번 매수인에게 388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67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80만원, 특이사항으로 우량암소 생산 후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6번 매수인에게 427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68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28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0번 매수인에게 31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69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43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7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87번 매수인에게 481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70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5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0번 매수인에게 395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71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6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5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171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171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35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경매번호 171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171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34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83번 매수인에게 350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72번 결장입니다. 경매번호 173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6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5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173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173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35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8번 매수인에게 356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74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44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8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85번 매수인에게 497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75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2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6개월, 옆구리 부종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82번 매수인에게 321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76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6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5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9번 매수인에게 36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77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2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94번 매수인에게 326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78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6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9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
8번 매수인에게 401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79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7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1번 매수인에게 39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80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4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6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경매번호 180번 유찰입니다. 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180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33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9번 매수인에게 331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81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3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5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10번 매수인에게 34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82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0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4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번 매수인에게 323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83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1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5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번 매수인에게 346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 경매번호 184번 결장입니다. 경매번호 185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암소, 최저가 380만원, 특이사항으로 임신 9개월 있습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번 매수인에게 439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
최저가를 10만원 낮췄습니다. 경매번호 162번 응찰을 시작하세요. 최저가 270만원입니다. 3초 후 응찰 종료하겠습니다. 24번 매수인에게 277만원에 낙찰되었습니다.